이거 드래프트 해야돼 내가 좀 봐둔 애들이 있거든 어.. 1라운드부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볼티모 1라운드 어.. 제가 몇명 스카우트를 보내놨거든요 일단은 포텐셜 말고 일단 오버롤로 정렬을 해 뭐야 내 분명히 알아보라고 했는데 얘네 왜안 알아봤어? 스카우트 에내말 안들어? 얘네들 내가 분명히 스카우트 해보라 그랬지 스카우팅 우리는 직전감을 뽑아야된단 말이에요 직전감을 아.. 하나도 안 알아봤네 내가 얘네한테 주는 연봉이 얼만데. 결국에는 도박을 해야 되나 아, 아, 내가 도박 안 하려고 내가 얘네 알아보라 그랬잖아. 아, 이 고세역이야? <laughs> 자 그러면은 이네명 중에 뽑아야 되는데, 정확도가 좀 떨어져요. 근데, 이 제이미 페난데스가 일단은 얘가 픽이 터지면, 야, 얘 컨트롤, 야, 컨트롤 구속이 장난 아닌데? 일단은 구종도, 슬라이더랑 커브가 다 있어. 얘 매력적이네. 아, 우리 우익수도 뽑아야 돼. 그리고 여기 제프 페라리올레 페라리올레 인저리 리스크 없고 달리기 빨라 오 파워형이야 그 어깨가 굉장히 강해요 수비도 좋고 컨택도 준수하고 파워도 좋은 그니까 얘는 얘는 터지면 장난 아니야 그니까 저는 1픽에 얘 갈게요 저 저는 얘 괜찮을 것 같아 얘 뽑으면 내년에 바로 직전감이야 <laughs> 자첫대 드래프트가 끝났거든요 이제 계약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선수들 능력치가 다 나와요. 저는 지금 한명 빼고 전부 다 내년에 쓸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는 애들을 뽑았는데, 과연 얘네 능력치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박픽은 저는 두명 정도 로또예요. 그 대만 친구 하나하고, 푸에르토리코 친구 하나. 근데 푸에르토리코는 어차피 약간 나중에 쓰려고 뽑은 거고. 가자! 아, 어, 씨. 1번 <웃음> 망했다, 잠깐만. <laughs> 아이씨, 포텐씨야. <laughs> 아, 스카우트들 왜일안 했냐고? 진짜 좀 내가 알아보라 그랬잖아. 아직 많이 남았어. 걱정하지 마. 2번은 자완 파이어 볼러. 아, 자, 포텐이 73이네. 아, 얘도 망했네. 3번 엘머 산티하고는 이제 포텐이 포, 포텐이 79거든요. 어, 얘, 얘 괜찮을 수 있다. 얘 괜찮을 수 있어. 아, 포텐씨네. 아, 이건 오르지 않을까? 설마 오르겠지. 얘는 이제 망, 얘는 망, 얘는 그냥 망한 거야. 브라이언 돌라는 일단 포텐지 67이에요. 유, 유, <웃음> 얘는, <웃음> 유저지, 씨. 얘. 는 일단 벨로시티가 94인데, 니까할줄 그러니까 아는 거는 빠르게 공 던지는 거 밖에 없는 친구. 이 친구는 망했어, 그냥. 우리 대만 친구. 리양 선수. 얘도 망했네. 그 다음 레지 프린스. 아까 제 말이 많았었거든요. 얘를 먼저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완 릴리프인데요. 씨네. 하. 이러니까 볼티모어가 안 되는 거야. 어쩌면 이게 볼티모어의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 갑자기 싹 듭니다. 뭐 휴스턴 지금, 이거 연승이야 설마? 10연승이야? Friday night baseball now from the Lone Ridge that made park in Houston tonight. The first of this three game weekend series between the Baltimore Orioles and the Houston Astros. The Astros enter today's matchup with an eleven game winning game. They'll try to notch their twelve is not even a stat you probably would have even looked at ten years ago. 자 자, t 이 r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가긴 야. 야 가만히 서 있지. <laughs> 자, 1대요. 에이. 저런 거 나와서 심판한테 좀배들 들이대면서 좀 어 바디슬램 같은 거 하란 말이야. 아 이걸 병살을? 어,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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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자 이거 이거 휴스턴 이상합니다. 자 2, 3 룸입니다. 자 그렇죠, 한점더 놨죠. 자2대 0. 아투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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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최고아 야, 드디어 최지만이 홈런을 쳐내네요. 와우! 이것이 참교육이다 이 말이야, 여러분. 어, 유현진 최지만이면 넘지 못할 산이 없다. 최지만 가방권 이래 부여합니다. 아, 유현진 약간 지금 이꼴이 올라갔죠? 아니 뭐이 정도면 오늘도 이기지 뭐. 어? 알투베 1구만에 아웃 이상한거 한다 또 이상한거 한다 아 이게 안타야 와아 너무하네 아, 유현진 긁히는거 보여 지금? 아 유현진 까를로스 브레야. 어. 자 다음 타자. 어. 다음 타자. 뭐야? 피했어? 어, 이 자식 봐라. 어, 또 피했어? <웃음> <웃음> 아 이, 이번에 던지면은 저기 퇴장 같아. 어. 뭐야? 나 퇴장이야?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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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주의받았어. 주의받았어. 그렇지, 나와, 나와, 나와. 이거, 이거는 100% 퇴장이라서 이건 안 돼요. 한 번, 한 번에 맞췄어야 되는데. 아, 이러고 홈런 맞으면 좀 자존심 상하잖아. 이아또 안타 안타 맞았어 씨, 기분 나쁘네 아 안돼 <laughs> 아 송구 조시리아큰났네아아 아, 맨날 이런식이야 그렇지 그 t s 3. 진 일단 안맞췄는데 심판 잊어이리지 않을까요 그렇 b 자, 이닝 마무리. 삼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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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 Groce! 현진 o g o 아 e o c e Gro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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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완봉 c 아 Groce! g r o 계속 이대로 되면 유현진 완봉 각을 일단 좀 봐야지. 근데 이말하면은꼭 홈런 나오던데, 괜히 말했다. 유현진을 어떻게 데려왔겠어? 내가 조금, 약간, 조금 끊어가야 될것 같아요. 지금 약간, 약간 좀 끊어갈 필요가 있어요. 자 더블플레이 여러분 이거 지금 7회말까지 82개면 유현진 완봉 가능한 상황이에요 지금 일단 9회까지 던질 수 있어요 그렇게 궁시렁되면서도 해야지 뭐 그거 볼 한두 개뭐 이득 본다고 게임 하는데 크게 달라지는거 자 이거 다 들어갈 수 있죠? 이거 다 들어올 수 있어요? 아 아닌 것 같다. 이건 못 들어오겠다. 이건 못 들어오겠다. 이건 못 들어왔다. 아이건좀 아쉽다. 쉽지라. 어쨌든 점수 냈죠? 뭐 욕심 좀 부릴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네. 완봉 가능한 각이기 때문에 내리면 좀 에이스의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지. 아 이거는 일본 수비가 약간 아쉽다. 충분히 잡을 수 있었는데, 근데 지금 유연진이 가운데로 몰리는 공이 없어요. 지금 저 진짜 편하게 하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우! 더블 플레이 유연진이 직접 1루로 오. 이건 진짜 유연진 경기 같지 않아요? 실제로? 아 이거는 제 게임 같이 않고 진짜 유연진 경기 같아. 실제 이런 식으로 풀어 나가잖아. 미친 경기인데 이거. 자 일단 타이어드 약간 떴는데 아 이거는 좀더던지게 더 하고 싶다. 좀더 뛰다 오라고. 와 기가 막힙니다. 팔에 발 90개로 잘랐어요. 일단은 특별한 일 없으면 원투 페이스 이제 투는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 되고. 이제 무실점으로 막은 완봉입니다 진짜 깔끔한 완봉 자 유현진입니다 카를로스꼬레아부터고요아 근데 꼬레아 오늘 안타있지 어우 10부터 깨질뻔 했잖아 투구수는 지금 좋아요 불의의 일격만 안맞으면 아하아아좀 위로 올렸으면은 커터 커터 아니뭐 피해가는 플레이 필요없어 지금 재고 좋으니까 그대로 밀고 나가자 자 원아웃 자이 송구할 때 조심해 니네들 집중해 지금 유현진 완봉 니네 에이스 완봉 직전이다 퍼스트 피치 온이 웨이 아아 아, 이거 아 이거 아쉽다. 아. 이 o 아아아 공이 다 바깥쪽으로 꺾이니까. 일단 홈런이 안 나오는 거야. 그렇지 현진아 좀만 참아 두 개만 잡으면 돼. This is ball two, and with one out in the ninth, he's just now coming up on his 100th pitch. he's going to finish this one on adrenaline if he's allowed to. We'll see to <Anousiasis> an I know guys like Dan were locked and loaded in this position. Oh, this this is right now a dream if you're out in that bullpen right now. Your starting pitcher gets you into the ninth inning. The guys that if they do get up in the ninth inning, ah. 아, 너무 아깝다. 아, 씨. 아, 너무 아깝다. 아, 하단으로 붙였는데 위로 좀 떴나 봐, 공이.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아, 다 왔는데. 아, 진짜 아깝다. 아, 야, 이게 넘어가네. 야, 투수 교체할게요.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아좀 과몰입했거든, 나. 아, 아 과몰입했는데. 야, 어쨌든 유현진 잘했어요. 아 이거 잘했습니다. 네. <laughs> 역시 오렌지색 피가 흐르는 친구야. 네. 아 잘했어. 역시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아 어, 괜히 과몰입하게 되네. <laughs> 그냥 시즌 중에 한 경기일 뿐인데. 자 버크 올라오겠습니다. 어? 또 한명의 또 컨트롤 컨트롤형 투수 올해 아까 나 아까 저기 구회 처음에 나어요저 하나팬이요

As he'll go after the first pitch and bounce it into foul territory. He's hitless in three at bats to this poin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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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A pause and the O2. Oh oh. oh. Taken just off the inside. Reddick leads off first with one away. Flying ah, 아, 니네 왜 그래? <laughs> 아나 자꾸 3루로 던져 2루로 던는아 니네 왜 그래 아씨 투수 바꿔야겠다 뭐하는거야 다음 누구죠? 알투베 알투베

아엘브로 올려놨어요. 아, 블레이저가 잘할 수 있을까? 아. 버크유로갈 거야. 버크유버크유로 가자. 어 제발. 다 끝나고 이게 뭐야? 아니다 잡은 경기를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 너무 지나칠 정도로 커트 하는데. 그렇지. 3진. 다음 누구야? 다음 나와. 아 이거 안 잡아주네 아 유현진 완투 너무 아깝네요 자 경기 끝납니다 아 완봉해서 안타깝게 홈런 하나 맞는 바람에 7대1로 아 유현진 8.1 이닝 투구했어요. 8.1 이닝, 일자책 홈런 하나, 나머지 깔끔하게 막아냈습니다. 네, 휴스턴 제대로 참교육했고요. <laughs> 유현진 오늘 정말 에이스의 면모를 완벽하게 보여줬습니다. <laughs> 이 트레이드는 성공한 트레이드야. <laughs> 완벽히 성공한 트레이드라고 볼수 있어 체프먼이 생각나지 않아요 전혀 저는 네. 아, 멋진 경기였다 아, 더 마무리를 깔끔하게 할수 있었는데 마무리가 좀안좋았 t h a t 1 a wrap 1, e r e tonight. For Mark d e r o 아 a I'm w a t 역시 오렌지색 팀에는 유현진이 있어야 돼. 8.1이닝 8피안타 3진 7개. 실점 하나. 아, 실점 하나가 너무 뼈아픕니다.